매주 한 주의 게임 이슈를 짧고 굵게 전달해드리는 한 주의 게임 소식, 이번 주는 넷마블의 신작 뱀피르의 1위 재탈환 이슈였습니다. 뱀피르는 추석 연휴가 끝난 직후 구글 플레이 매출 2위에 다시 진입했는데요. 2025년 하반기 이달의 우수게임 수상을 기념한 출석 이벤트와 최강 클랜 타이틀을 두고 경쟁하는 경쟁전 업데이트를 예고한 뱀피르는 이용자들의 만만치 않은 화력을 보여줬습니다. 이 여파로 뱀피르는 그 게임 리니지 M을 누르고 다시 매출 1위 자리를 재탈환! 2025년 RF 온라인에 이어서 1위를 두 번 이상 달성한 넷마블의 게임으로 기록됐습니다. 현재 뱀피르는 한국 게임 최고 영예인 게임 대상 후보에까지 올랐는데요. 과연 이 기세를 몰아 대상까지 품에 안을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해외는 전반적으로 잔잔했는데요. 이 중에서 요스타의 명일방주가 일본 매출 2위까지 상승했습니다. 14일 중생의 여정 업데이트를 진행한 명일방주는 총 3단계에 걸친 이벤트 스테이지를 공개하고 육성 엑시아 더 뉴 커버넌트, 르무엔 등의 신규 캐릭터를 선보였는데요. 이 업데이트 이후 저 밑에 보이지도 않던 순위인 155위를 기록하던 명일방주는 단숨에 앱스토어 2위까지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한국에서도 구글 플레이 9위까지 오른 걸 보면 이번 업데이트가 상당히 잘 나오긴 했나 보네요.